핫삼 첫 번째 소식입니다. 화천대유 사십억 수뢰 혐의 최윤길 전 성남시 의장이 구속됐습니다. 함께 보시죠. 어제 사후 수뢰 혐의로 최윤길 전 성남시 의회 의장이 구속됐습니다. 이천십삼 년 시의회 의장 권한 성남 도개공 설립 도운 대가로 화천대유 부회장을 맡으며 급여 일억 원에 성과금 사십억 원 약속받은 혐의, 이천십사 년 이재명 성남시장 공동선대위원장으로 활동한 바 있고 김만배, 유동규 연결한 인물로 알려져 있는 인물이 바로 최윤길 전 성남시 의회 의장인데 구속이 됐습니다. 영장실질심사 때 취재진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
혐의 어떻게 소명하실 건가요?
죄송합니다.
여전히 혐의 부인하시나요?
제, 죄송합니다. 예.
사십억 원 화천대유에서 받으신 거 여전히 부인하시나요?
아, 죄송합니다. 예.
조례안 통과에는 대가성이 있었나요?
아유, 죄송해요.
자, 최윤길 전 성남시 의회 의장은 사십억 받기로 약속했다라는 거에 대해서 부정을 해왔는데 결국 구속이 됐습니다. 어, 어떻게 보십니까, 박정하 시장님?
아, 너무 늦어요. 너무 늦어요. 그러니까 최윤길 전 의장도 굉장히 이게 연루 의혹이 그다음에 연루설이 굉장히 오래전부터 있어 왔잖아요. 근데 어, 대장동 설계와 관련한 몇몇 핵심, 핵심 피의자들이 이제 구속되고 난 이후에 이제 와서 어, 영장이 발부가 돼서 구속이 된다는 게 사실은 대선 전까지 이 대장동의 실체가 국민들 앞에 나올 수 있을지를 가름하기 어려운 상황으로 가 있거든요. 민주당에서는 당연히 이거 하면 옛날에 최윤길 의장이 뭐 새누리당 소속이었으니까 이건 또 국민의힘 게이트다라고 주장할 수 있는데 어, 그거는 그런 식으로 국민들 이 여론을 이제 호도할 일은 아닌 거라고 보여지고요. 이제 더 이제 너무 늦어서 사실은 뭐 더 얘기할 것도 없지만은 하시라도 빨리 저는 뭐 진실이 나와서 국민들이 이 건에 대해서 옳은 판단을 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게 국가가 정부가 그다음에 버-, 어, 검찰과 법원이 해야 될 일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